오늘 말씀은 시편 129편입니다. 시편 129편. 시편 129편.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오늘 시편 129편 구원과 심판을 명확히 말하라 라는 제목으로 시편 129편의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될 때 정말 우리의 삶이 정말 확실한 삶, 이도저도 아닌 삶이 아니라 확실히 구원에 속한 자의 삶으로 오늘 하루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길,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선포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시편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벌써 129편, 150편까지니까 언제 이거 다 끝날 수 있을까 <laughs> 싶었는데 벌써 이제 끝나갑니다. 시편 끝나면 뭐 할까요? 시편 끝나면 이 새벽에 어떤 말씀으로 우리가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십니까? 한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기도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 시편 다음에 뭘 할까? 아침에 새벽 예배 때가 그래도 그 횟수가 많으니까 주일 설교는 1년에 52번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아침 예배는 저희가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니까 한 달이면 그래도 16번 이렇게 하게 돼서 좀 장수가 좀 많은 두꺼운 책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시편 129편 10번째 성전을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10번째 성전을 올라가는 노래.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성전에 올라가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을 목표 삼아 살아가는 이 땅에서의 인생길이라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순례길이라고 그랬죠. 이 순례자인 성도는 오직 하나님만을 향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담대하고 당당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이게 성도의 정체성이에요. 특히 우리가 말하는 것에 있어서, 행동하는 것에 있어서 어정쩡한 태도는 안 되는 것이에요.
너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라는 말씀 있잖아요. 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말 그대로 길을 걸어가는데 우왕 좌왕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비틀비틀 거리지 말라는 말이에요. 딱 길 한가운데를 똑바로 걸어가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라는 그 길, 길이 곧 예수잖아요. 예수라는 그 길을 똑바로 걸어가라는 것이에요. 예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5장 37절에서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라고 하셨어요. 자, 옳은 것은 반드시 옳다라고 말해야 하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해야 하는 것이지, 어정쩡한 것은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이어령 비어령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이것은 오히려 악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도는 구원과 심판에 대하여 명확한 입장을 가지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생명과 사망, 천국과 지옥, 살고 죽는 문제예요. 이에 대한 어정쩡한 태도와 말은 오히려 악한 것입니다. 오늘 시편 129편에서 시인은 성전에 올라가며 이스라엘이 말하여야 할 것을 명확히 밝히고 있어요. 시편 129편 1절에서 그 한글 성경은 잘 안 나타나지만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원어에서는 이게 명령법으로 돼 있어요. 또 5절에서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해서 여기서도 명령법이 명확하게 나와요. 즉 무슨 말이냐면 이 시편 129편 두 부분으로 딱 갈리는데 1절부터 4절까지 또 5절부터 8절까지 이렇게 딱 갈립니다. 그런데 그 시작할 때 다 명령법으로 시작한다고요. 말하라 라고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스라엘, 1절에서 이스라엘은 우리로 치면 예수를 믿는 성도이며 교회예요. 1절에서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라 라는 것이에요. 무엇을요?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라고 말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릴 때는 이스라엘이 시작될 때를 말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의 출발을 아브라함의 약속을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을 받은 때로부터 본다면 아브라함 언약 때부터가 어릴 때인 것이고, 국가로서의 출발이라면 출애굽부터가 여기서 어릴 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로 치면 예수를 믿은 때부터예요. 교회로 치면 성도가 함께 모여 이렇게 주님을 머리로 두며 예배를 시작한 때부터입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무엇을 말하라? 그때부터 그들, 즉 원수가 계속하여 성도와 교회를 괴롭게 한다라고 말하라는 것이에요. 또 2절, 원수는 결국 성도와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하라는 것이에요.
시인은 3절에서 그 원수의 공격과 그로 인한 그 성도와 교회의 그 고난을 무엇으로 비유하냐면 밭 가는 자들이 쟁기로 고랑을 길게 내는 것에 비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길다라는 말은 이게 그 반복적으로 계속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여 내 앞에 상을 베푸소서, 시편 그런 구절 있죠. 그때 상을 베푼다는 그것, 거기서도 계속해서 음식이 나온다는 거거든요. 한번 상 베풀고 끝이 아니라, 즉 계속해서 길게라는 건 계속해서 고랑을 등에다가 가는 거예요. 우리 등에다가 계속 고랑을 가니 얼마나 끔찍하고 괴롭겠어요. 즉 원수는 계속해서 쟁기로 고랑을 길게 내듯이 우리 등에 깊고 지속적인 상처를 낸다는 것이에요. 4절 하지만 의로우신 우리 하나님은 그 밭 가는 자들의 쟁기의 그 줄을 끊어버리셔서 다시는 성도와 교회를 핍박하지 못하게 하시는 것이에요. 시인은 우리를 어릴 때부터 괴롭히던 그들, 그리고 우리의 등에 밭고랑을 길게 새기는 밭 가는 자들을 모두 4절에서 뭐라고 표현하나요? 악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악인. 악인들은 성도와 교회를 끊임없이 괴롭힙니다. 왜 괴롭힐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건 우리가 그들과 달라서예요. 이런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류는 모두 죄에 빠진 악인이었어요. 인류는 모두가 악인이에요. 너희 중에 의인은 단 한 명도 없다 했잖아요. 자, 그런데 단 한 의가 되신 예수께서 나타나시죠. 이 로마서 말씀이에요. 그죠? 다 아시죠? 한 의가 되신 예수께서 나타나셔서 예수를 믿는 자들에겐 모두 그 의의 옷을 입혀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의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의인으로 여겨주시는 거라고요. 하나님이 천국잔치에서 그 옷을 입지 않은, 그 천국의 옷을 입지 않은 자들을 내쫓잖아요. 우리 예수님의 비유 아시죠? 즉 의의 옷을 입혀주셔서 우리를 의인이라고 칭한 것이에요. 자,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 순간 갑자기 악인과 의인의 구별이 생긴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 불렀던 그 찬양처럼 빛의 사자가 된 순간 갑자기 어둠은 자신들이 어둠인 걸 알게 되는 것이에요. 어둠이 드러나 버리는 거라고요. 다 어두울 땐 모르는 거예요. 다 어두울 땐 그냥 그게 세상인 거예요. 그게 좋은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의의 옷을 입으니, 우리가 빛의 사자가 되니 악인과 의인이 구별이 생긴 것입니다. 세상이 둘로 쫙 갈라지는 것이에요. 어디서요? 이 땅에서 구별이 생긴 것이라고요. 이것을 우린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 의의 옷을 입은 이 순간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라고요. 그런데 구원은 과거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구원이든 믿음이든 그것은 다 진행형이라고요.
이 새하늘과 새 땅에 도달할 때까지, 목표점에 도달할 때까지 바울 사도의 말씀대로 정말 다름박질하는 것처럼 경주하듯이 진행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어찌 보면 예수를 믿어 의인으로 칭하여지는 순간은 구원의 시작이에요. 바로 태어날 때, 어릴 때부터죠. 태어날 때예요. 그때가. 그리고 그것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구원을 완성하십니다. 그 구원의 시작과 끝을 책임지시는 분이 바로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주님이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어 의의 옷을 입으면 그때부터 악인들은 그 옷을 벗기려고 달려듭니다. 이전에 악인들 가운데 그들과 똑같이 악인으로 살았을 때, 우리가 그렇게 살았을 때는 공격을 받을 까닭이 없어요. 왜냐하면 벗길 옷이 없어요. 그들과 똑같은 옷을 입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들과 같았으니까 공격할 이유가 없죠. 달라졌으니까, 다른 옷을 입었기 때문에 공격을 받고 괴롭힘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공격의 끈을 끊어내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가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릇 성도라 하면 하나님의 그 구원을 노래하여야 하는 것이에요. 오늘 시인처럼 말이죠. 구원을 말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입으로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도의 삶으로 구원을 선포하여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의의 옷을 입은 자로서 경건하게 살아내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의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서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라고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경건하게 삶으로써 구원을 선포한다는 것은 핍박이란 형태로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성도의 등에 새겨진 밭고랑과 같은 그 핍박의 상처가 바로 우리가 구원받은 자임을 선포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등에 새겨진 그 채찍의 굵은 고랑이 예수가 의인임을 증명하는 거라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에게 악인인 밭가는 자들이 갈아놓은 고랑이 없다면 어쩌면 우리는 여전히 악인들 틈에서 그들과 구별됨 없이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성도는 반드시 입으로 또 삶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드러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한편 성도와 교회는 하나님 심판의 엄중함을 선포하여야 해요. 항상 구원은 심판과 동전의 앞뒷면이에요. 구원이 없으면 심판이 없는 것이고 심판이 없으면 구원이 없는 것이에요. 악인에 대하여 심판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저주를 선포하며 지옥을 선포하여야 하는 것이에요. 5절에서 시인은 악인이 누구인지 확실히 정의를 내립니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시온, 곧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즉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에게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고 핍박하는 게 왜 그러느냐? 그건 예수는 <laughs> 당신을 미워하는 것 때문에 그런 거야. 너희들이 미워해서 그런 게 아니라 다 나를 미워한 거야 그게. 라고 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부인하고 미워하는 자가 악인입니다. 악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는 확실합니다. 6절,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라고 해요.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다. 지붕의 풀과 같아서 지붕에 풀이 있으면 지붕에 흙이 쌓여봐야 얼마나 쌓이겠어요. 그죠? 먼지 같은 흙이 쌓일 정도죠. 거기에 풀, 이끼처럼 끼는 것뿐이에요. 뿌리가 없기 때문에 금방 말라버리죠. 또 7절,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라고 하는데 무슨 말이냐면 그런 정말 이끼같이 금방 말라버리는 그런 풀은 추수꾼이 벨 가치도 없다는 것이에요. 보관할 가치도 없다는 뜻이죠. 베는 자의 손과 품, 묶는 자의 품, 즉 벨 필요도 없고 보관할 필요도 없다는 것이에요. 보통 사람들은 악인을 하나님이 불못에 던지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잔인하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가치가 없다는 것이에요. 노아 홍수의 심판처럼 악인은 가치가 없기에 쓸어버리시는 것이 옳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애매하게 말하면 안 돼요. 8절, 하물며 지나가는 사람, 즉 그 악인들과 별 관련도 없는 사람들도 악인을 향하여 축복할 필요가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쓸모가 없다는 것이에요. 말을 섞을 필요가 없다는 것이에요. 애매하게 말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릇 성도와 교회는 예수를 미워하고 성도와 교회를 핍박하는 자들이 반드시 심판받아 멸망당할 것을 경고하여야 하는 것이에요. 지옥이 분명히 존재함을 선포하여야 합니다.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아, 난 잘 모르겠는데 라는 태도를 취하는 것은 비겁할 뿐만 아니라 그들로부터 핍박받고 욕먹기 싫어서 신앙을 버리는 것과 같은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또한 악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불신 지옥이라는 말로 그들을 두렵게 해서 예수를 믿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소위 협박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불신 지옥은 협박하는 말이 아니라 불신 지옥이 진리라는 말이라는 것이에요. 우린 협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선포하는 것이라고요. 그래서 그들을 진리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와 교회의 그 구원과 심판에 관한 명확한 입장을 밝히는 것이지 결코 쭈뼛쭈뼛하고 주저할 일이 아닌 것입니다. 진리이기에 담대하고 당당하게 선포하며 전하여야 할 참된 복음의 그 진리예요. 진리에서 우리는 그 길을 한가운데를 당당하게 걸어가야 된다고요. 쭈뼛쭈뼛 눈치 보고 주저하니까 좌로 치우치고 우로 치우치는 거라고요. 물론 그 진리를 전함에 있어서 전도의 그 효율성을 위한 지혜는 필요하지요. 하지만 우린 늘 염두에 둬야 돼요. 그 효율성이란 단어 아래 진리를 퇴색시켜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그런다면 진리의 선명성을 선택하는 게 옳습니다. 어정쩡한 효율성보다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맞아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이 성경 66권, 이 복음의 그 기초는 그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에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면 사랑하는 자들을 확실하고 명확하게 구원 안으로 끌어오고자 하는 사랑이지 구원과 심판 사이에서 어정쩡하게 놔두시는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진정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성도라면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확신하며 그 구원의 완성과 함께 반드시 심판도 완성될 것임을 명확하게 고백하고 선포하여야 하는 것이에요. 교회가 하나님 사랑을 이야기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그 심판과 지옥을 강대상 밑으로 감추는 순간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는 것도 아닐 뿐만 아니라 사실은 더는 강대상 교회가 아닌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교회는 회개해야 해요. 성도인 우리가, 교회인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 순례자로서, 정말 성전을 올라가는 자로서 하나님만을 명확한 목표로 삼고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한 길로 걸어가는 순례자로서 진정 구원과 심판이 존재하는 것처럼 살아왔는지 돌아봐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돌아봐야 합니다. 강대상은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 진리라면 과연 내가 이렇게 살 수 있었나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 진리라면 과연 강대상에서의 설교가 좋은 것이 좋은 것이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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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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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할 수 있었는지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대로 길을 걷지 않으면 지옥에 떨어집니다. 분명히 천국과 지옥 둘 사이엔 아무것도 없어요. 천국 아니면 지옥입니다. 우리가 과연 구원받은 자로서 살고 있는지 그 증거가 드러나지 않는 자, 열매가 보이지 않는 나무는 찍어버린다고 하셨어요. 과연 구원과 심판이 진리라면 과연 내가 이렇게 살 수 있는지, 과연 구원과 심판이 진리라면 정말 사랑한다고 하는 자들이 예수를 여전히 믿지 않고 그 지옥 불못에 들어갈 것이 명확하다면 어찌 그들에게 구원의 소식, 복음의 소식을 전하는데 미룰 수 있겠냐 말이에요. 효율성, <laughs> 내일 예수님이 오시는데 그 효율성을 따질 시간이 어디 있겠냐는 것이죠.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지금 내가 이 세상 속에서 차거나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맞는지 우리 한번 고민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과 심판을 명확하게 살아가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 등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채찍, 그 핍박의 고랑이 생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 이 아침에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부디 하나님의 그 임재 속으로 날마다 들어가는 순례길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 우리의 언행에서 명확하게 드러나길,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